오늘 빅토리호 안경섬 못 갖고 날씨가 안 좋았어요. 섬에 갈랬더니 배들이 있어가지고 빅토리는 내 앞에 배 있는 걸 좀 싫어하잖아요. 그래갖고 조금 떨어진 곳에 여기가 두름요, 두름여에서 오늘 또 배 잡았습니다. 지금 첫수는 삼십 좀 넘어되는 거 한 마리 잡고 촬영 못 했습니다. 맞습니다. 저거는 부실이다. 저거는 부실입니다. 이 고기 큽니다. 사장님, 사장님 출차고 왔습니다. 사장님요. 예. 자, 선수에 입질 한 마리 왔습니다. 부시리로 보입니다. 부시리 사이즈 좋아요, 이게. 참돔이면 빠간데. 자, 참돔으로 바뀌게끔 한번 기도해 봅시다. 부시리입니다. 자. 에이, 터잡았다. 바늘 몇 통 씁니까? 부시리. 자, 한 마리 땡깁니다. 오늘 처음 낚시하시는 분 참돔으로 보입니다. 자, 바짝 들고 내리면서 감고 이래야 됩니다. 고기 힘도 빠지고 사람이 편합니다. 자, 오늘 처음 낚시하시는 분들도 손맛 다 봅니다. 고기만 있으면. 예. 참돔입니다. 참돔. 구십 도로 세우세요. 예. 뭐 한 삼십, 한 이십, 한 오나 되겠다. 예, 축하드립니다. 요거 부실입니다. 이 사이즈 좋습니다. 부산에서 오셨습니다. 자, 오늘 뭐 바람이 불어갖고 선장님 안경섬도 못 가고, 자, 매섬에 갈래 했더니 매섬에 배가 있어서 못 가고, 두름요. 야, 이 큽니다. 요거, 요거, 배 밑에 물은 큽니다. 배 밑에서 바로 무는 거는 엔간하면 잡아냅니다. 어, 어이구, 부실입니다. 자, 좀 더 감아주시고.
칠자, 칠자 넘.
자, 축하드립니다. 자, 팔자.
팔자.
예. 자, 한 마리 땡입니다. 뭐, 날씨 때문에 이 자리 왔는데, 짜다리 낚시가 안 됩니다. 이 자리는 사실 이게 들물 자리입니다, 여기가. 야, 아침에 한 마리 더 잡고, 부시리 한 마리 잡고, 세 번째 히트입니다. 자, 부시리로 보입니다. 아, 드랙 좀 풀립니다. 자, 여기서 초들물까지 보고 철수합니다. 진짜 되겠는데. 요 수심이 삼십칠 미터입니다. 어이, 구자는 안 되겠고, 예, 한 팔자. 예, 축하드립니다. 자, 빅토리 오늘 꼴방 치고 왔습니다. 부시리 입질 네 번 바닥 한 마리 더 잡고, 오늘 포인트 못 들어갔습니다. 그 다음에 꼴방 칠 때 오늘 행여 빼더라고. 행여 빼하고 우리 빅토리아 들어온 시간에 딱 맞아가지고 손님들한테 이 멍게, 예, 멍게 조금씩 드립니다. 예, 오늘 뭐 이거로 섭섭함을 달래서. 자, 내일은 구강자리 갑니다.